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오랫동안 마음속에 간직해온 이야기를 드리는 자리입니다. 수많은 시니어 분들을 만나고 많은 가족의 사연을 듣고 국내외 의학 자료를 반복해서 읽으며 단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뇌는 훨씬 더 강하고 훨씬 더 회복력이 있으며 훨씬 더 따뜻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잠시 잊고 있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이만큼 들었는데 뇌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정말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을까요? 이 질문들을 들을 때면 저는 늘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왜냐하면 연구를 보면, 그리고 실제로 뇌 변화를 경험한 시니어 분들의 삶을 보면 대답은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가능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충분히 해낼 수 있고 실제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치매라는 두 글자는 많은 사람을 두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두려움보다 더 큰 가능성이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치매를 갑작스러운 운명처럼 생각하지만 연구를 살펴보면 치매는 오랜 시간 우리의 생활 습관과 환경 속에서 조금씩 방향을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과학이 말합니다. 방향은 언제든 바꿀 수 있다고. 그리고 방향을 바꾸는 힘은 어딘가 특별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하루 속에 있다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두려움이 아닌 차분한 희망, 조급함이 아닌 따뜻한 실천의 힘, 막막함이 아닌 과학이 주는 근거 있는 안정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치매를 이야기할 때 가장 큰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뇌는 나이가 들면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의학계에서는 오랫동안 한 가지 사실을 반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새로운 기능을 익히고 잃어버린 기억을 어느 정도 복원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힘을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보고된 바에 따르면 신경가소성은 80, 90을 넘겨서도 여전히 작동합니다. 물론 그 속도는 젊을 때보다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린 것과 불가능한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마치 계단을 천천히 오르는 사람도 결국 꼭대기에 도착하듯 뇌는 천천히라도 변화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치매 예방의 첫 걸음이 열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나는 늦었어라는 생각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비로소 마음이 움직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몸도 따라옵니다. 저는 그동안 뇌 건강을 지켜온 수많은 시니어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무기력이었던 분이 하루 아침 15분 걷기만 시작하고도 일주일 뒤 표정이 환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늘 같은 길로만 걷던 분이 새로운 길을 선택해 산책하면서 오래된 기억들이 다시 떠오른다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새로운 시를 외우는 과정에서 잊고 지냈던 감정이 되살아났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뇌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작지 않습니다.
작은 자극 하나가 회로를 열고 잊고 지냈던 기능들을 깨우고 무뎌졌던 감정과 사고를 되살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것을 변화라고 보기엔 너무 작다고 생각해 왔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게 우리의 뇌가 왜 이런 작은 변화에도 반응하는지, 그리고 그 반응이 어떻게 치매 예방의 핵심이 되는지 차분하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쌓아온 연륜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또박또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그동안 치매를 바라보는 방식에서 무엇이 놓쳐졌는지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수많은 논문을 읽고 연구 자료를 검토하고 실제 삶의 사례를 만나며 느낀 가장 큰 문제는 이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치매를 너무 의학적인 문제로만 생각해 왔다는 점입니다. 물론 병원에서의 진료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지점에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활의 흐름은 종종 간과되어 왔습니다. 제가 연구자로서 바라본 치매의 실체는 조금 다릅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번개 같은 사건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뇌가 사용되지 못해 조금씩 힘을 잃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과정은 매우 조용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당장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뇌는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피로해지고 있다고, 조금 더 쓰임을 원하고 있다고, 자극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뇌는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것이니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이것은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뇌가 나이를 먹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뇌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저하 속도는 우리의 하루 선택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낯선 것을 경험하느냐, 몸을 움직이느냐, 대화를 하느냐, 생각을 자주 사용하느냐, 이런 모든 작은 선택들이 뇌 기능의 방향을 조용히 바꿉니다. 제가 해외 학술지를 검토하다가 마음속에 오래 남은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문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뇌는 쓸 때 성장하고 쉬어갈 때 유지되며 방치될 때 쇠퇴한다. 이 말이 주는 울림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 문장 안에는 우리의 일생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살아있는 날마다 뇌를 쓰며 배우고 부딪히고 경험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며 일상의 패턴이 단순해지고 익숙해지면 뇌는 마치 오래 닫혀있는 창문처럼 통풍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뇌는 점점 덜 움직이게 되고 덜 자극받게 되고 결국 서서히 기능을 낮춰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뇌가 약해지는 원인이 나이가 아니라 자극 부족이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을 깨달으면 치매 예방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나이는 바꿀 수 없지만 자극은 오늘부터라도 누구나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많은 시니어 분들을 상담하면서 이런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나는 특별한 취미도 없고 특별히 할 것도 없어서 뇌가 쓸 일이 없다. 그럴 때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뇌는 거창한 자극을 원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향한 아주 작은 움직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뇌를 너무 어렵고 복잡한 기관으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하지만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인간적이고 단순하고 따뜻한 반응을 보입니다. 새로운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익숙한 손이 아닌 다른 손으로 밥을 떠보기만 해도, 친구에게 먼저 안부를 물어보기만 해도 뇌는 스스로 연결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연결이 바로 기억을 지키는 기반이고 집중력을 회복하는 기반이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이런 중요한 사실들이 종종 잊혀졌습니다. 대부분의 치매 관련 상담은 검사 숫자, 약 이름, 병의 진행 속도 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그런 방식이 왜 한계를 가지는지 자주 느껴왔습니다. 왜냐하면 치매는 검사 결과로만 바뀌는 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뇌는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더 크게 받아들이고 그 변화가 쌓여야 방향이 달라집니다. 제가 데이터를 보면서 가장 자주 확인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뇌 건강의 기울기는 약보다 생활에서 더 크게 흔들린다. 이 문장을 처음 읽었을 때 저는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도움이 필요한 많은 분들에게 당신은 여전히 할 수 있다라는 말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힘으로도 뇌의 방향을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을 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해집니다. 뇌를 깨우고 뇌의 혈관을 지켜주고 뇌의 연결을 늘려주는 생활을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큰 목표를 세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매일 조금씩 어제와 다른 자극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치매 예방의 가장 강력한 기초가 됩니다. 제가 수백 편의 연구에서 가장 강조된 세 가지 원리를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원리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의 삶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다만 그 의미와 원리를 알고 시작하면 훨씬 깊은 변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시작하게 하는 건 당신이 내리는 아주 작은 선택 하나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제가 많은 연구를 분석하면서 발견한 치매 예방의 세 가지 핵심 축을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거창한 기술이나 특별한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하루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원리들이 모여 뇌의 방향을 바꿉니다. 저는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몸은 하루 동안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정확히 기억하고 뇌는 그 기억을 바탕으로 다음 날의 변화를 준비합니다. 따라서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쌓여 결국 삶을 바꿉니다. 이제 첫 번째 원리부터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연구 자료를 가장 많이 읽으며 반복해서 확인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뇌는 움직일 때 가장 활발히 깨어납니다.
움직임은 단순히 근육을 사용하는 일이 아니라 뇌에 새로운 피를 보내고 산소를 공급하고 세포에 에너지를 전달하는 일입니다. 보고된 바에 따르면 가벼운 걷기만 꾸준히 이어가도 뇌 혈류가 증가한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 혈류는 곧 뇌가 살아 움직이도록 돕는 연료입니다. 이 혈류가 조금씩 늘어나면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의 기능이 좋아지고 사고력과 판단력도 더 선명해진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움직임은 강한 운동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작은 움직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허리에 무리가 갈 정도로 뛰거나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시작하는 것은 오히려 지속하지 못하게 만들고 금세 지치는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움직임은 천천히 걷기, 집 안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식사 후에 15분만 움직이는 일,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하루 1000보 걷기에서 시작했습니다. 1000보는 그분에게는 단지 마당 한 바퀴를 여러 번 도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그분의 표정은 눈에 띄게 밝아졌습니다. 몸이 달라졌기보다 머리가 조금 맑아진 것 같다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뇌의 변화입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가 뇌를 다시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 여러분도 하루 한 번만 몸을 움직이면 됩니다. 걷는 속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숨이 차지 않는 범위에서 자신의 걸음에 귀를 기울이면서 걷기만 해도 뇌는 즉시 반응합니다. 뇌는 다른 기관과 달리 혈액을 매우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쉬고 있는 순간에도 뇌는 끊임없이 활동하기 때문에 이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뇌혈관이 조금이라도 막히거나 좁아지면 뇌 기능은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의학계에서는 뇌혈관을 도로에 비유합니다. 도로가 막히면 교통이 정체되듯 뇌혈관이 막히면 정보가 전달되지 못하고 뇌의 회로가 원활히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결국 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의 저하 속도가 늦다는 결과가 많이 보고되었습니다. 즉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줄이는 것, 적정 체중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신체 건강 문제가 아니라 뇌의 길을 지키는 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식사에서 단 음식을 조금 줄이고 엿새에 한 번이라도 채소를 한 줌 더 먹고 물 섭취량을 조금 늘리는 것, 이런 모든 작은 변화들이 뇌혈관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식탁 위에서 반찬 하나만 바꾸는 것으로도 혈당이 안정되고 머리가 맑아졌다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작은 변화가 뇌혈관에 어떤 힘을 주는지 몸은 아주 정직하게 알려줍니다. 제가 연구를 보며 가장 놀랐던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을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는데 보고된 바에 따르면 80을 넘긴 연령에서도 여전히 작동합니다. 그렇다면 뇌는 언제 새로운 회로를 만들까요?
바로 낯선 경험을 할 때입니다. 우리는 익숙한 하루를 반복하면서 뇌를 편안하게 만들어주지만 익숙함이 너무 오래되면 뇌는 더 이상 자극을 받지 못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결과 뇌 영역들이 조금씩 덜 쓰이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기능이 낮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자극은 뇌를 다시 활성화시킵니다. 새로운 길로 산책하기, 어제와 다른 손으로 밥을 먹어보기, 새로운 노래를 따라 부르기, 한 단어나 구절을 외워보기, 이런 작은 자극들은 뇌 속에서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제가 알고 지낸 한 분은 하루에 시 한 구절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다고 했지만 일주일이 지나면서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단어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에서 오래 닫혀있던 방 하나가 다시 열리는 느낌이다. 바로 이것이 뇌가 새로운 자극에 반응하는 방식입니다. 뇌는 더 배우고 싶어하고 더 연결되고 싶어하고 더 움직이고 싶어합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작은 자극만 더해준다면 뇌는 다시 성장합니다. 즉시 실천 가능한 루틴, 여러분의 하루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아주 간단한 루틴을 제안드립니다. 아침에는 천천히 하는 스트레칭 3분, 점심 전이나 후에는 천천히 걷기 15분, 산책한다면 어제와 다른 길로 단 한 번만 방향을 틀어보기, 저녁에는 짧은 글이나 문장을 읽고 따라 쓰기 2분, 식탁에서는 반찬 하나만 새로운 재료로 바꾸기, 이렇게만 해도 뇌는 그날 바로 반응을 시작합니다. 몸이 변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뇌는 자극을 받은 즉시 미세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 움직임은 점점 이어져 여러분의 삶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치매 예방의 핵심 원리를 충분히 살펴보았습니다. 뇌는 움직임을 통해 깨어나고 혈관을 통해 길을 열어두어야 하며 새로운 자극을 통해 연결을 확장합니다. 이 세 가지 흐름만 이해해도 뇌의 방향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더해 많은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강조된 추가 두 가지 요소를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뇌 건강을 깊이 있게 지탱해 주는 기둥과 같습니다. 하루 삶 속에 조용히 녹아들어 우리의 뇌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힘입니다. 우리가 누워서 잠드는 동안 뇌에서는 그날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깊은 수면을 취하는 동안 뇌 속 청소 통로가 넓어지면서 불필요한 단백질 찌꺼기들이 정리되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 찌꺼기들이 제때 처리되지 않으면 뇌 기능에 부담이 되고 기억과 집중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뇌를 위한 청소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청소 과정은 낮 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수면만큼 강력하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평소에 잠이 얕고 자주 깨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고 잠들기 전 30분 동안 조용히 몸을 이완하는 시간을 만들고 침실의 불빛을 조금 더 어둡게 바꾸자 몇 주 만에 잠의 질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아침에 머리 맑음이 달라졌고 일상 속 집중력도 조금 더 안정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면은 뇌를 위한 선물입니다. 억지로 늘릴 필요도 없습니다. 잠자는 시간보다 잠드는 과정의 안정감을 챙겨주면 뇌는 그 변화에 고마워하며 스스로 회복합니다. 뇌는 스트레스에 민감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뇌 속 일부 영역이 위축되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은 감정의 압박을 오래 견디지 못하고 조금씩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는 따뜻한 위로에도 빠르게 반응합니다. 짧은 산책, 조용한 호흡, 좋아하는 사람과의 대화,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악이나 책, 이런 작고 사소한 여유들이 뇌를 다시 안정시키고 기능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뇌 건강을 오래 연구하면서 가장 자주 듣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머리가 확실히 가벼워지는 느낌이 든다. 이 경험은 과학적으로도 설명됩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뇌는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기억과 사고에 더 많은 자원을 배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 관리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 중 조용한 틈 하나를 만드는 일입니다. 그 틈에서 마음이 잠시 내려앉으면 뇌는 그 짧은 순간에도 회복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전체 핵심을 다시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축은 움직임입니다. 뇌는 움직일 때 비로소 완전히 깨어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라 하더라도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 속도가 훨씬 느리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숨이 가쁘도록 뛰거나 무거운 중량 운동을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고령의 몸에 맞지 않는 과도한 운동은 부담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 꾸준히 하기 어렵습니다. 뇌가 원하는 것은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작은 움직임입니다. 하루에 단 10분만이라도 집 안에서 천천히 걸어 다니는 것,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동작을 몇 번 반복하는 것, 벽이나 식탁을 짚고 살짝 무릎을 굽혔다 펴는 것, 팔을 천천히 위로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숨이 차지 않는 정도로 반복하는 것, 이런 것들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 즉 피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뇌는 피를 통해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따라서 피가 시원하게 잘 흘러가야 뇌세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피의 흐름이 둔해지고 혈관벽이 단단해지는 경향이 생기지만 규칙적인 움직임은 이 혈류를 자극하여 뇌가 잠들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한 시니어분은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3분 동안만 거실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3분이라는 시간은 짧지만 그분에게는 아주 큰 변화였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귀찮고 별 효과가 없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열흘이 지나자 몸이 먼저 그 시간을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막상 걸음을 떼고 나면 몸이 조금씩 깨는 느낌이 들고 머리가 맑아지는 순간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렇게 3분이 10분이 되고 10분이 15분이 되면서 그분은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 자체가 조용히 바뀌었습니다. 아침부터 누워서 걱정하던 시간이 줄어들고 몸을 조금 움직인 뒤에 하루를 시작하니 머릿속에 덜 엉킨 실타래가 풀린 것 같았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이렇듯 움직임은 단순히 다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뇌를 깨우는 첫 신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뒤 가능하시다면 이렇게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서 집 안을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본다. 혹은 창가까지 걸어가서 바깥 풍경을 한번 바라보고 다시 돌아온다. 이 작은 움직임 하나가 뇌에게는 아주 분명한 메시지가 됩니다. 아, 오늘도 몸을 쓸 의지가 있구나. 오늘도 피를 돌게 할 마음이 있구나. 뇌는 그렇게 알아차립니다. 두 번째 축은 혈관 건강입니다. 뇌는 몸무게에 비해 상당히 많은 양의 혈액을 사용합니다. 그만큼 에너지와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혈압이 지나치게 높거나 혈당이 계속해서 출렁이거나 혈관이 좁아지고 단단해지면 뇌는 그 즉시 영향을 받습니다. 보고된 연구들에서 혈압과 혈당을 잘 관리한 사람들의 경우 인지 기능 저하가 늦게 나타났다는 결과들이 반복적으로 확인됩니다. 즉 혈관을 잘 지키는 것은 심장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 곧 뇌를 위한 일입니다. 식단을 조금만 돌아보아도 우리는 혈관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반찬에서 너무 짠 맛, 너무 단 맛을 조금 줄이는 것, 하루 동안 물을 조금 더 자주 마시는 것, 채소를 한 줌이라도 더 곁들이는 것, 과자나 빵을 먹는 횟수를 줄이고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선택해 보는 것, 이런 변화들은 작아 보이지만 혈관 입장에서는 매우 큰 일입니다. 어느 80살 어르신은 하루에 마시는 음료 중에서 단맛이 강한 음료를 물이나 보리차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평소에 단 음료를 좋아했지만 조금씩 줄여보고자 결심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쉬웠지만 일주일 보름이 지나자 입맛이 천천히 변했습니다. 그 결과 식후에 느끼던 묵직한 피로감이 줄어들고 머리가 맑은 시간이 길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눈에 띄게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쌓인 선택들은 반드시 방향을 바꿉니다. 혈압이 조금 안정되고 혈당의 큰 출렁임이 줄어들면 그 변화는 몸만이 아니라 뇌에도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세 번째 축은 새로운 자극입니다. 뇌는 익숙한 일만 반복할 때보다 낯선 경험을 할 때 더 활발히 깨어납니다. 아이들이 새로운 장난감을 만지고 새로운 놀이를 할 때 눈빛이 반짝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고, 성인들도 새로운 여행지에 갔을 때 기억이 오래 남는 것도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반복되는 일상이 많아집니다. 가는 곳이 비슷하고 만나는 사람이 비슷하고 하는 말도 비슷합니다. 이 익숙함은 안정감을 주지만 너무 오래 지속되면 뇌는 더 이상 새로운 회로를 만들지 않으려 합니다. 그때부터 기능 저하는 더 쉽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새로운 자극은 아주 작은 것에서도 시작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가던 길 말고 골목 하나만 옆으로 돌아가는 산책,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숟가락을 들어보는 식사, 늘 보던 드라마 대신 다큐멘터리나 다른 장르의 프로그램을 한번 선택해보는 것, 신문에서 평소 넘기던 코너를 일부러 읽어보는 것, 평생 써보지 않던 색의 옷을 입어보는 것, 이 모든 경험이 뇌에게는 새로운 자극입니다. 한 어르신은 버스를 탈 때마다 일부러 한 정거장 일찍 내려 걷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귀찮고 시간을 잡아먹는 일처럼 느껴졌지만 어느 순간부터 주변의 상점 이름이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간 보지 못했던 골목 풍경이 보이고 사소한 것들까지 기억에 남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냥 걷기만 했을 뿐인데 머릿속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호기심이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었다고. 바로 이런 순간이 뇌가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뇌는 삶을 통해 늘 배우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하나 더 허락할 때마다 뇌 속의 가지가 하나씩 더 뻗어나갑니다. 여기에 두 가지를 더해 잠을 통해 뇌를 청소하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 뇌의 부담을 덜어주면 뇌 건강을 위한 기반이 충분히 갖춰집니다. 저는 늘 이렇게 깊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뇌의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나빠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대신 뇌는 우리가 보내는 작은 신호에 아주 섬세하게 반응하면서 조금씩 밝아지고 조금씩 힘을 되찾습니다. 그 과정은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우리는 종종 그것을 변화가 없다고 말하지만 뇌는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움직임이 더해지고 혈관을 지키는 작은 선택이 더해지고 새로운 자극이 가벼운 기준으로 반복되기 시작하면 뇌는 그 흐름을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더 나은 방향을 향해 조금 더 깊이 움직이려고 준비합니다. 저는 연구자로서 이 단순한 원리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오랜 시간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뇌는 단단한 기관이 아니라 조용하고 따뜻하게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조금 열고 하루의 패턴을 조금만 바꿔준다면 뇌는 그 변화에 가장 먼저 손을 내밀고 반응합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무언가 거창한 목표를 요구하고 싶지 않습니다. 대신 단 하나, 오늘 들은 내용 중 마음에 닿는 작은 실천 하나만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실천이 비록 작아 보일지라도 그 변화는 분명히 쌓입니다. 그 쌓임이 바로 미래의 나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연구 결과는 분명합니다. 뇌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조건을 탓하지도 않습니다. 뇌는 오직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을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뇌 기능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저는 그 선택을 여러분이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아오신 날들이 이미 여러분의 힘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안정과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는 앞으로도 더 깊고 믿을 수 있는 연구 기반의 건강 메시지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는 이 한 문장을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뇌를 깨우는 작은 실천을 시작합니다. 이 문장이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뇌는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길을 따뜻한 마음으로 계속 함께 걸어가겠습니다.